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하나님이 정한 수가 차면 주님 재림 때 교회 안에서 심판을 하시는데 혼인잔치는 지금의 교회를 의미합니다. 주님 재림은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하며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하신 말씀대로 이방인의 수가 차고 이스라엘이 예수를 다 믿어야 주님 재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재림은 알곡과 쭉정이를 심판하기 위해 오시는 것이며 그때에 예복을 입지 않는 자는 버려둠을 당하게 되므로 슬피 울며 애곡의 날이 될 것이며 예복을 입은 자들은 영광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 날이 오기 전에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입혀주는 세마포옷을 늘 입고 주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 맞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한 말씀이 곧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이며 말씀을 받는 밭에 대하여 주님께서 설명하셨고 많은 밭이 있지만 열매 맺는 밭은 알곡으로 주님 재림 때 그는 데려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시고 너희는 이러한 밭의 믿음으로 주 맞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재림의 목적은 알곡과 쭉정이를 고르기 위해서 오시는데 길가 밭의 마음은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여 악한 자, 즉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가는 믿음의 사람이요. 돌밭에 뿌려진 자의 밭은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받을 때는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았지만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으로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넘어지는 믿음의 사람이요. 가시떨기의 마음의 밭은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말씀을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못하고 결실까지 가지 못한 믿음의 밭의 사람이요. 좋은 땅의 밭의 마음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의 믿음으로 그는 결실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열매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된 믿음으로 이기는 자의 믿음의 밭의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 교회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들은 청함을 받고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한 자들이며 택함을 받은 자는 말씀에 순종하여 좋은 밭으로 예복을 입은 자들을 의미하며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하신 것도 창세전에 세상에서 택하사 고백하게 하셨고 고백한 자들에게는 천국에 들어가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좋은 밭의 믿음으로 예복을 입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하신 것은 예수를 고백한 자, 창세전에 택한 자는 많지만 천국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 좋은 밭의 사람이 적으며 예복을 입은 자는 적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 좁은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 행하여 말씀의 열매 맺고 예복을 입은 자들이 적기 때문에 너희는 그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신 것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맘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재림의 때도 노아의 때와 같다. 그때에 노아가 물로 심판이 있음을 알고 믿고 말씀을 전하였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고 구원받은 자들이 겨우 여덟 명뿐이었기에 너희들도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닫고 영혼 구원함을 위해서 주 맞을 준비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노아의 때 여덟 명을 제외한 그 모든 사람은 지옥에 갔다고 하신 말씀을 잊지 말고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고 죽으시고 그 피로 구속하시고 죄에서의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부르시고 영원한 기업의 약속 천국을 얻게 하기 위하여 창세 전에 예정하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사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고 그 피로 구속하셔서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게 된 것이며 천국에 들어오려면 이렇게 말씀을 지켜 살아야 한다고 하시고 천국 복음의 말씀을 지키고 예복을 입고 주 맞을 준비하고 있어라 하신 것입니다. 주님 재림 때에 알곡과 쭉정이 심판을 하러 오시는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지 않는 자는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였고 하나님의 은혜로 입혀주는 죄사함의 구원의 옷만 입었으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입는 의의 겉옷인 세마포 옷을 입지 않았기에 손발이 묶여 바깥 어두운 데 영원한 불과 유황의 형벌의 지옥으로 던져졌습니다. 교회 안에 구원의 옷만 입고 있는 자는 의의 겉옷을 입어야 하며 그 옷이 더러워졌다면 말씀에 순종하여 빨아야 하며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늘 그 옷이 더럽혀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들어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는 너희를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설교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찍혀 불에 던져지는 날이 있다. 그것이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께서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외친 것입니다. 그는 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이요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한 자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주의 종들은 자기에게 맡겨진 성도들을 주 맞을 준비시켜야 합니다. 주님 재림 때 성도들로 하여금 주 맞을 준비시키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만 전하여 천국에 들어가게 만드는 것이 주의 종의 사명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주 맞을 준비시키지 않는 종은 주님 재림의 날 버려둠을 당하게 됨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 점도 흠도 없어야 주님 만날 수 있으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하며 오직 아버지의 말씀만 듣고 말씀만 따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밭의 믿음으로 말씀과 기도로 자신의 영혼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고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예하고 아멘하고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아멘입니다.